세미한 침묵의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의도하지 않은, 않았는데 좋은 일이 생긴 적이 있으십니까? 행운이라고 하죠. 어, 전혀 의도하지 않고 했는데 어, 이런 행운이 생기다니. 다 있으시죠? 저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제 소실적 이제 청년 때입니다. 대학생 때 교회에 있던 한 여자친구, 여성인 친구를 좋아했습니다. 근데 뭐 아무리 이렇게 부딪혀도 마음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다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너무 안 열어줘서. 그러다가 이제 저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신대원에 가면서 이제 교회를 옮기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교회에 이제 소그룹이 함께 이제 잘가 하는 이제 그런 만남의 자리를 가졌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친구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참 공교롭게도 그 친구와 제가 이제 거의 비슷한 지역에 살아서 이제 같이 길을 다 이제 만나고 난 다음에 같이 길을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둘이 얘기할 기회가 생겼는데 그 친구가 저랑 이제 따로 만나서 그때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얘기 나눈 게 다음부터는 더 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좀 적극적으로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억울했죠. 마음을 안 열어줬으면서. 네. 근데 이제, 이제 헤어지는 뭐 서로 이제 빠이빠이 이렇게 안녕하는 판에 이런 얘기를 왜 하지 하면서 친구들 이제 거기 같은 이제 교회 친구들에게 왜 이런 얘기를 하지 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얘기, 이 얘기의 의도. 친구들의 해석은 다시 잡아달라는 거잖아 라는 거였습니다. 빨리 고백해. 이제 끝났어. 이제 너가 하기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저는 약간 긴가민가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는 뭐 그렇게 의도를 숨기고 이렇게 뭐 얘기하는 스타일 아니었거든요. 그렇지만 뭐 다 친구들이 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모두 하나같이 그, 그렇게 해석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포기한 상태였습니다만 뭐 잡아달라는데 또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 친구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네, 당황하는 거죠. 어, 어, 뭐야 이게 왜 갑자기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이렇게. 근데 그러, 그 사건을 서로 오해를 한 거죠. 근데 오해하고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뭐 가볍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이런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손길이 분명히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경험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을 통해서 엘리야를 통해 우리 생각을 넘는 하나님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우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가벼운 얘기로 시작했습니다만 이렇게 잘 되면은 행운이지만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어, 나는 이렇게 해, 이렇게 해주고 이런 결과가 나올 거야. 혹은 이렇게 의도한 것들이 있는데 의도한 대로 되지 않거나 혹은 의도한 것보다 뭐 반대로 되는 그런 것이 생길 때 우리는 불행이라고 하죠. 그런 불행을 겪을 때는 우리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손길을 거뒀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런 경험은 사실 매우 무겁고 어둡고 고통스러운 경험이죠. 엘리야는 이런 경험을 하는 것이 이제 십구 장에서 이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을 했습니다. 이제 이 제단을 쌓아놓고 이제 누가 어떤 신이 불을 주는지 한번 대결을 해보자 했는데 하나님 이제 바알 신은 당연히 아무 반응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이 바알 선지자들을 다 거기 있던 사람들을 다 처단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런 엄청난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엄청난 불이, 그 하나님의 역사가 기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경험했습니다. 어떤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엘리야는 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왔으니까 이 나라가 변하고 다시 이, 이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그런 부흥이, 부흥을 꿈꿀 수 있겠구나. 장밋빛 미래를 꿈꿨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아니었죠. 오늘 십구 장 일 절 읽지 않았지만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라고 합니다. 아합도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도 했고, 뭐 이제 언약에 뭐 언약 뭐 자세히 설명하기는 뭐합니다만 이제 언약에 나가는 그런 이제 행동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나라의 실세는 누굽니까? 비선 실세가 있었던 거죠. 아합이 왕이었지만 사실 실세는 이세벨입니다. 왕이 이세벨에게 다 보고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광경을 보면서 실세는 이세벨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이세벨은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행동하나요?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쫓아다닙니다. 엘리야를 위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개혁을 막고 새로운 미래를 꿈꿀 수, 꿈꾸고 있던 상황에서 사실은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세력은 여전히 건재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바뀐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엘리야는 도망갑니다. 어, 이세벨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가죠. 그러나 단순히 이세벨이 무서워서 도망간 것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도망간 뒤에 오늘 읽었던 십구 장 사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무슨 말일까요? 할 만큼 다 했다는 거죠. 하나님, 저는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그런데 하나도 안 바뀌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했기 때문에 반작용이 생기는 겁니다. 십구 장 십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죠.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 유별하오니. 열심히 유별하다. 이것은 히브리어로 얼마나 자신이 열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매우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열심에 열심을 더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열심이라는 단어는 또 특별히 어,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을 가지고 행동했던 것을 칭찬할 때 쓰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띄워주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일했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때 이런 단어를 썼습니다. 엘리야도 하나님 내가 열심히 했습니다. 내가 그냥 열정을 태웠습니다. 라는 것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일했습니다. 왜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저버리고 바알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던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의로운 열정을 가지고 막 일했습니다. 그 열정을 가지고 나름 괜찮은 결과도 냈잖아요. 갈멜산의 승리가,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어, 바알 선지자들을 다 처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봐라, 누가 하나님이냐 라는 것을 보여주는 커다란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바뀐 게 하나도 없죠. 여러분, 최선을 다했는데 기대하지 않은 결과를 맞이할 때 그 마음을 아십니까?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런 비슷한 일을 경험하기도 했죠. 해방 이후에 아, 일본 망했으니까 이제 새로운 나라를 세울 수 있을 거야. 얼마나 기대에 찼겠습니까? 저는 그 당시 없었겠, 없었지만요. 그렇게 희망을 품었을 당시에 사실은 현실은 어땠나요? 미국과 소련이라는 외세가 들어왔죠. 그들이 또 이렇게 하면서 분단이 되고 전쟁을 겪는 참사를 겪었습니다. 아마 비슷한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새로운 결과를, 미래, 장밋빛 미래를 꿈꿀 수 있었는데 그것이 좌절될 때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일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안 나옵니다. 그런 경험이 다들 있으시지 않나요? 아닌가 보군요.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안 나옵니다. 혹은 열심히 일했는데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나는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구박을 받습니다. 그럴 때 참 마음이 상할 때가 많이 있죠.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제 팔 절에, 오늘 십구 장 팔 절에 보시면은 읽진 않았습니다만 사십 일 밤낮을 거쳐서 호렙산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호렙산은 어딘가요? 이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그 시내산, 사십 주야를 보냈던 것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야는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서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최초의 장소, 하나님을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곳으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읽었을 때 우리는 어, 하나님께서 과연 이 엘리야에게도 모세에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엘리야에게 임재를 하실까? 그런 경험을 주실까? 우리 이런 기대를 품게 만듭니다. 그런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듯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제 불로 역사하시는 사건들이 역사하시는 것 같은 모습들이 나오, 나옵니다. 십구 장 이제 십일 절을 보시면은 십일 절, 십이 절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죠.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요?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정도, 바위를 부수는 그런 거대한 엄청난 바람이 막 이렇게 붑니다. 그리고 지진이 있습니다. 막 땅이 흔들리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또 십이 절에 보시면은 지진 후에 불이 있습니다. 불 가운데 막 커다란 불이 막 나타나는 이런 사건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시내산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를 떠올리게 만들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셨을 때 그 시내산에서 막 커다란 소리가 나고 막 바람이 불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갈멜산의 승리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불 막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러나 십일 절 십일 절 여러분 보시면은 강한 바람이 있었을 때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지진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십이 절에서도 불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게 이런 하나님의 커다란 놀라운 역사의 역설적인 모습이 사실 엘리야에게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커다란 바람소리나 지진이나 불과 같은 경험들이 있죠. 하나님을 경험하는 어, 하나님의 신적인 능력, 이러한 커다란 능력을 경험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미 앞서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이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상태를 보면은 그때의 경험들을 다 까먹은 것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 절을 보시면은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자신이 경험했던 것과 완전 사실은 반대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나만 남았다. 아닙니다. 십팔 장에 보시면은 오바댜라는 사람이 선지자들을 살려줬다는 얘기를 합니다. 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의 제단을 헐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십팔 장 삼십 절을 보면은 이 엘리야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자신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언약을 버렸다라고 하는데 이 갈멜산 사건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듯한 맺는 모습, 광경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 사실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엘리야가 지금 나를 이제 죽이려고 한다라고 하죠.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아합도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갈멜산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죽었습니까? 아니죠. 엘리야가 아니라 오히려 대적들을 제거하는 대적들을 처단했잖아요. 엘리야는 그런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던 경험을 했습니다. 불과 같은 경험이죠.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과 같은 하나님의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엘리야는 그 경험을 오히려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이런 결과가 있습니까? 라고 원망하고 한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야에게 다시 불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십이 절에 나오는 세미한 침묵의 음성인 것이죠. 십이 절에 이제 불, 불이 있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미한 소리. 오늘 제목으로 삼은 이 번역, 이것은 이제 세미한 소리를 이제 조금 더 직역을 하자면은 세미한 침묵의 음성으로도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이제 미세하고 고요한 소리, 뭐 이렇게도 아마 풀이해서 얘기할 수가 있, 있겠죠. 어떤 소리일까요? 미세하고 고요한 소리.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은 들리지 않을 정도의 소리이겠죠. 그리고 침묵, 한편으로는 또 역설적이기도 합니다. 침묵의 소리를 들어보셨습니까? 매미 소리만 들리는데. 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세밀한, 세미한 침묵의 음성 속에서 오히려 엘리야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읽지 않았지만 십삼 절에 보시면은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렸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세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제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모세의 얼굴을 가립니다. 왜 가려, 왜 가릴까요? 하나님을 직접 보면은 죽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것과 연관시켜서 봤을 때 엘리야가 얼굴을 가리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임재가 어떤 모습이죠? 세미한 소리. 오히려 침묵이라고 하는, 고요함이라고 하는 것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여러분, 공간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지금 이거 공간이잖아요. 공간은 사실은 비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어 있지만 우리는 공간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현현은 완전히 다른 방식이라는 거죠. 어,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데, 들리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방식 속에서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세미한 음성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이제 구 장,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면요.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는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는 엘리사가 죽이리라. 하사엘과 예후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이 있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너 말고도 많아, 너 혼자가 아니야 라는 말씀으로도 이해할 수 있지만 엘리야에게 지금 너가 보지 못하는 방식 속에서, 너가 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어, 얘기, 말씀하는 것으로도 이제 풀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사엘과 예후는, 하사엘이라는 사람은 저기 외국왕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후는 정치인입니다. 엘리야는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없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저희가 예배 잘 드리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면은 이스라엘 나라가 바뀔 것입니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 됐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이 정치인과 혹은 이 외국인, 외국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하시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엘리야가 생각하는 방식을 넘어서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칠천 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엘리야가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엘리야에게 엘리야 너는 그 칠천 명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만 모든 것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하는 부분이 있죠. 잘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엘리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너가 일한 거 잘했고 잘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 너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일부분일 뿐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엘리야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아, 내가 열심히 해서 안 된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십구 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내용이 엘리야는 이제 엘리사를 세웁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세워지는 거죠. 다음 세대를 세웁니다. 무엇을 얘기할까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하나님 역사의 이 호흡은 생각보다 긴 겁니다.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엘리야는 화가 나고 실망하고 절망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엘리사를 통해서 또 그 다음 대에 이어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계획을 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갈멜산의 경험도 있습니다. 당장에 어떤 결과가 보이고 화려한 뭔가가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도 있죠. 그러나 우리 삶 속에서는 고요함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도 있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기대한 결과, 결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엘리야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엘리야가 보지 못하는 다른 곳에서 그것을 하나하나 짜 맞추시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엘리야와 같은 경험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열심히 해도 달라지지 않는 현실이 있죠. 뭐 청년들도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금수저와 흙수저. 무슨 얘기일까요? 흙수저라고 자조 섞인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열심히 해도 금수저, 금수저를 쫓아갈 수 없으니까요. 열심히 하면 뭐하냐 라는 한탄이 여기에 있는 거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모님들, 저도 이제 자식을 길러보니까 힘들다는 것을 조금씩 느끼고 있는데, 이 자녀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내 청춘을 다 바쳐서 기른 자식들이잖아요. 근데 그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 다 키워놨더니 얘가 이러네. 이것밖에 안 되나? 뭐 이런 속썩이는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런 모습을 볼 때 내 청춘을 다 바쳤는데 이렇게 막 이런 마음, 부모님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당장 열매가 보이지 않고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이 내 마음에 든다고 들지 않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가 두 가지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불로도 역사하십니다. 놀라운 부흥의 경험을 통해서 극적인 변화를 통해서 일하시는 경험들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결과를 보고 누군가는 열매를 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기도 하죠. 그러나 오늘 세미한 침묵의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요함 속에서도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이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비어있는 곳으로 하나님께서는 존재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침묵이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세밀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엘리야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재와 같은 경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크고 작은 것으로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경험이 있잖아요. 그런데 왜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불행이 닥쳤을 때는 하나님께서 없다라고만 생각하십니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불로만이 아니라 세밀한 침묵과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존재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죠. 그것을 약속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최근에 읽었던 예레미야 말씀 속에 가득하지 않습니까? 몇 구절만 읽어보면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영원한 언약 속에서 우리를 돌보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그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죠. 십자가라는 것은 사실은 침묵과 정적과 같은 경험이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패배였습니까? 하나님의 실패였습니까? 아니잖아요. 부활의 영광을 향한, 우리들의 구원의 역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여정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속에 침묵이 있는 것 같이 보일 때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를 향한 약속이 있다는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세밀한 음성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 역시도 고요함, 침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함께 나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쏟아부은 만큼 더 고통스러운 경험들이 있죠. 그런 경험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안 했으면 사실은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다. 공부 안 한 사람은 성적이 떨어져도 힘들지 않잖아요. 열심히 했으니까 힘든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애통하고 원망 섞인 한탄을 하나님 앞에 쏟아낼 수 있겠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 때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침묵과 고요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세미한 음성 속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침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선배들과 특히 수도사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침묵을 훈련하곤 했었습니다. 왜 침묵할까요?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한 그런 훈련을 했었던 것이죠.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으니까 우리의 생각을 잠시는 멈춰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비우고 하나님께서 도대체 그 비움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 바라보는 것들이 필요하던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기도는 중단이고 비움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성시교독에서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침묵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바라보고 우리를 약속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할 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침묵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어둠 속에서 역사하시는, 세미한 침묵으로 역사하시는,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